키 좀, 키 좀 봐야겠다.
<laughs> 아니, 이거 아바타 못 바꾸냐, 아바타? 점프 공격해봐.
이. 오?
<laughs> 라즈베리 다 내 거야.
아직, 아, 이거,
나무 다 내 거야. 야, 모닥불 만들 수 있어.
양, 쓰다듬기.
야, 야, 양 죽이자.
쓰다듬었는데? 안 돼. 쓰다듬었어, 내가. 야, 씨발.
뭘 쓰다듬어 고기 먹어야 되는데.
야, 시프트 누르면 달리는 게.
아,
아, 이거 굴러 떨어져, 왜? 거기,
화강암. 나 소 있다, 소.
어딨어? 소- 죽여.
아!
다굴 치자. 아, 씨. 내가 먹은 게?
야, 일단 집터를 좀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높은 데 자리를 할까? 근데 강가 좀 끼고.
응. 여기, 그러면 여기 절벽 위에 어때?
왠지 발헤임처럼 배 타고 이동 있지 않을까?
어. 할 수도 있다.
어, 나 왜 죽었어?
브로켄 백작의 배낭 열기? 어, 다 먹, 내가 다 먹었어, 니 거.
안 돼, 열지 마. 아, 씨발.
응, 다시 캐오도록 해.
안 돼. 뭐 없네.
어, 야, 이거 뭐냐?
왜? 어, 이거 뭐야, 이거 폭탄 아니야?
어!
아,
<laughs> 개웃기네. <laughs>
뭐냐, 이거?
아, 여기 다 부셔져가지고 건설 재료 나왔나 보다.
아, 어, 이거 해골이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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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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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헬멧, 어, 어. 야, 컨트롤로, 컨트롤로 피할 수 있어.
별로 안, 별로 안 세?
컨트롤로 피할 수 있어. 때, 때리고 컨트롤 누르면 돼.
컨트롤이 뭔데?
컨, 때리고, 때리면서 컨트롤.
아, 오.
캠프파이어 올릴게. 여기다가.
응.
오, 아늑한데? 침대 좀 만들어볼까?
거친 파도에도 하지 않게. 나무 먹어야 돼, 나무.
이거, 이거 여기 있는 거 부시지 말고 딴 데 가서 캐와. 다 이거 미관, 아, 이거 부시지 말라고.
나무, 이 씨발, 나무.
이거 일부러 여기 그 인테리어로 해놓은 거란 말이야.
어?
이 새끼야.
아, 아, 이건 부실래, 이건.
안 돼, 안 돼. 아, 부시지 마.
아, 이건 부실.
<laughs>
어, 꺼져, 내 거야, 이거 다.
어우, 개새끼야.
이 새끼.
아니, 일단, 일단 엔피씨를 살게 해서 우리 좀 짐을 좀 덜자.
응.
어떻게 생각해? 엔피씨가 일을 해오지 않을까?
해오는 게 맞아?
그건 몰라. 근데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 왜냐면은 이게 우리 둘이서 자원을 구하는 게 끝도 없거든?
조금 멀리 가서 한번 캐볼까? 삭스로 오자, 멀리 가서.
오, 나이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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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뭐 골렘 있어.
그래? 튀어. 갈 길이 멀다.
오, 뭐야?
왜?
야, 뭐 원거리 뭐. 어, 오! 화강암 좀 있어? 업그레이드 좀 해줘.
어? 어, 할 수 있어. 업그레이드 했어.
오! 나이스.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풍요로운 부품. 마을 주민들에게, 아, 아!
어?
이러면 채집가를 고용할 수 있나봐.
그러네.
일 이야기를 해보죠. 마을을 도와주세요. 자원 작업. 근처에 있는 자원을 수집해주세요. Yes!
여기다가 횃불 좀 하나 설치하고 싶은데?
아, 아, 내가 조명, 조명 있어. 횃불 말고 조명 만들어줄 수 있는데? 만들어줘?
어, 있다. 어, 나 여기 있어. 이따가 하나 박아놔야겠다.
이렇게?
어,
어, 아, 근데 별론데? 그냥 횃불을 던져놓을까? 이렇게? 아, 아, 뭐야.
넘어갔어. 어, 나 횃불 하나 먹을래.
그럼,
죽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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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이씨.
어, 내 횃불 꺼졌어.
어, 횃불은,
아, 내 횃불 떠내려가!
이 새끼 뭐야? <laughs> 로빈 크로소냐?
<laughs>
어, 고기. 씨발, 내가 다 가져갈게. 개새끼.
아, 미친놈이야. 내놔. 너 그거, 쓰레기 같은 놈이네, 아주.
아니, 이게 분리, 분리를 못해.
어.
분리 어떻게 하냐?
아니, 불 빨리 해.
아, 분리 어떻게 하냐고.
내놔. 아, 시프트 눌러봐. 빨리.
안 되는데? 아, 개새끼야.
꺼져, 씨. 너 안 되겠어, 씨.
으쭈. 아, 이거 좀 성처럼 지어놓고 싶은데.
그러면은 다 처음부터 해야 될걸? 그거는 좀 천천히 해. 헛간 지었어. 근데 여기에 도대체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게. 가자, 가자, 가자. 동굴 찾아야 돼, 동굴. 다른 거 가지 말고 동굴 가자, 동굴. 어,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들어가기 했어. 오! 동굴 매듭 뭐 어쩌고 그게 필요하거든? 오, 야, 아니, 너무 많은데?
아, 이거 어떻게. 고기 하나 먹자.
싸워, 싸워, 싸워.
오, 씨발, 나 먹고 있는데, 이거?
어, 지금 영, 데미지 영 들어가는 거 보니까 이걸 캐는 거 맞는데 도구가 없는 것 같아.
캐갖고.
일단 복귀할까?
어.
야, 석궁 초록색 만들 수 있는데? 만들었어, 나. <gasps> 반곡 석궁 데미지 칠인데? 음... 오, 사람 있다, 여기.
어, 뭐야. 사람이, 얘 너무 많아.
오, 네 마리야, 네 마리. 오, 이거 맞아?
잘라 먹자. 이 새끼 왜 총이야, 이거. 아, 이거. 아, 씨발. 기다려, 기다려. 아, 아,
내가 한 마리 죽일게, 일단.
S.
탄약 없다, 탄약 없다.
아니, 나 도끼로 때리고 있었네. 아이씨. 폭약가루 얻었어.
활성화 스위치 뭐야?
어, 골렘 아니야, 저거?
어디, 야, 골렘 잡자.
골렘이 어떻게 잡아, 저거? 야, 한번 잡아.
아, 뭐, 아, 멀리서 kiting하면 돼.
근데 나 치통이 없어갖고.
근데 피 몇인지 좀 봐주면 안 돼? 근접으로 들어가가지고. 다 잡아, 다 잡았어.
아니야, 졸라 많아. 피 졸라 많아, 아직.
아, 뺄까?
아, 못 잡아, 못 잡아, 이거 못 잡아. 아, 야,
야, 여기 탑, 탑 있어. 야, 오오오. 아!
뭐야, 뭐야,
늑대발톱 필요 없는데?
뭐야, 이거. 어, 폭약 있다.
어, 여기 창고 있어.
매운 고추, 스노우베리.
일단 다 챙겨봐. 고추 씨앗이랑. 위에 올라가 볼게. 위에, 어어어. 위에도 상자 있거든? 아, 근데 여기 화살밖에 없다. 여기다 놓을까? 이거 화살로 부셔볼까? 터진다!
어, 뭔데, 뭔데.
건물 터뜨렸어.
근데 화력이 좀 약하다.
덩굴 필요하니까. 오, 저기 뭐 언덕 있는데? 저쪽에? 얼음 언덕으로 가볼까?
어? 응,
앞에 골렘 있거든, 얼음 골렘?
어디?
바로 앞에.
튀어, 튀어.
때릴만한데? 아, 아닌가? 일인가? 나무 다 부셔버리는데?
아, 피가 너무 많아, 이거. 이거 안 달아, 안 달아.
아, 빼자, 빼자, 빼자.
아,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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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피 한 칸이야.
내가 때렸어.
어, 어떻게, 어떻게.
어어어어! 어, 나 죽어. 야, 뒤에 얼음 늑대 졸라 세.
얼음 늑대 세?
아, 모르겠어. 나 일단 한 대 맞고 죽을 뻔했어. 얼음 늑대한테.
아, 그래? 세네. 피가 안 달아.
아까 걔, 걔처럼?
야, 내 방패 부셔졌어. 걔한테 세, 세 방 맞고.
야, 얘 잡을만하다, 근데. 파이팅 해봐. 얘네는 파팀 나오고, 야, 화염지대를 먼저 가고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죽었어?
어,
뭐야, 너, 뭐.
한 방에 죽었어.
아, 지금 추움 떠가지고, 그, 몹시 추움이야, 몹시 추움. 어, 동상 걸렸어, 동상.
어, 스노우, 스노우베리가 아니고 또 없어, 고추?
어, 나 죽겠다, 죽겠다, 잠깐만.
매운 고추.
어, 죽을 뻔했어.
아, 그래?
일단 오늘 여기까지. 화염지역 갔다가 설산 가면은 마무리할 수 있을지도?